간만에 목포입니다. 목포씨. 아. 오우, 개불이랑, 오, 해삼. 아우, 회들도 있고. 오. 아. 자, 선화 사장님들, 아, 오늘이 지금 촬영하는 날이 어버이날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시골 영암 부모님이랑 식사 한번 할 겸 해가지고 내려왔다가 또 온 김에 뭐라도 하나 찍고 가자 해가지고 뭐 찾아보다가 실내포차가 하나 좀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찍고 가려고 전화를 해봤더니 오늘 좀 일찍 좀 닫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를 찍어볼까 하다가 제가 예전에 살던 거기 근처에 저 바다 보이는 바로 앞에 여기 회랑 모든 해산물 같은 거 좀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한번 여기 와봤습니다. 아, 기가 막히게 또 한잔 해보자. 와우, 또 장. 이쪽 오니까 또 이 된장장 종류. 아우, 노란 된장. 이거 맛있지 또. 야, 바로 옆에 또 앞에 또 바다예요. 아우, 분위기 좋다. 분위기 좋게 또. 회 소주 한 잔 적셔봅시다. 첫 잔은 천천히 하려고 그랬는데 앞쪽에 시선이 좀 느껴지네요. <laughs> 그래서 사라지는 맛을 또 안 할 수가 없는 분위기에 또, 아이, 사사. 아우. 음. 다음. 돔. 음. 나은 거다. 음. 아유. 부모님이랑 식사하고 하면서, 음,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, 아, 나만의 시간을 딱 갖는 지금이 해피하네. <laughs> 아이, 아유, 소주 싸서. 아, 아유, 노란 된장. 어?
음. 좀 기름진 게 땡겼나 오늘? 아, 연어가 자꾸 들어가네? <laughs> 어, 떴다. 아. 어. 아, 어휴, <laughs> 어휴, 감사합니다. 어휴, 또 서비스를 주셨어요. 와우. <laughs> 야, 개불, 해삼, 멍게, 뿔소라 껍질이에 뿔소라, 그리고 전복. 아우, 쏴. 아유, 입술 또 간만에 보니까 반갑네. 음. 야, 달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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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개불. 음. 아, 쏴서. 음. 아. 기름 소금장은 혹시 없나요? 이건 또 기름 소금장이 맛있지. 또. 아, 아 이것도 이건 연어 찍어 먹으라고 주는 그 소스 같은데? 음. 음. <laughs> 어, 뭐지? 음. 어, 감사합니다. 오늘 연어가 자꾸 좀 들어가네. 음. 아우. 아. 뿔소라. 써서. 음. 어, 뿔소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아, 어둑한 게 맛있습니다. 아, 자, 마늘 하나 싹 올려가지고. 오. 아우, 잠깐만, 소주 계속 들어가네. 큰일 났다. <laughs> 아유, 쏴서.
어. 오우, 지금 문 열어놓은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싹 들어오는데 죽여주네. 아, 아, 날이 딱 지금에서 더 안 더워지면 너무 좋겠다. 아. 제가 알고 개불이 올해 엄청 비싸다 그러는데, 음. 요걸 또 서비스로 주시다니. 아, 아유, 싸서. 원래 맛있었는데 올해 귀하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우, 자, 아우, 해삼. 음. 특유의 살짝 끝에 있는 쌉싸름함이 너무 좋아요. 해삼 쫀득하면서. 아, 오득 쫀득. 아, 아, 뭔가 모르게 이쪽 저 살았던 고향 쪽 보니까, 아, 뭐 동탄 올라와서 뭐 좋기도 한데 몇 년 있다가는 여기 다시 내려와서 좀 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지금. 예. 아, 막 그 사실 뭐 향수병이 막 이렇게 좀 생길 만한 그런 나이도 좀 아니고 한데, 야, 확실히 고향 쪽 감성이 좀 있구나. 예. 예. 써서. 아우, 멍게. 음. 아, 이거 바다가 입속으로 들어와 불고만. 와. 잎새주 하나, 테라 하나 주세요. 아, 있구나. 이것 집에. 아우, 쏴서. 음. 역시 양식 광어가 맛있어. <laughs> 근데 이게 저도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자연산 광어가 또 맛있는 또 철이 있대요. 예. 꼭 맛있는 철에도 한번 또 먹어봐야지. 아.
쏴서. 어? 쏴서. 음. 전에 제가 이렇게 좀 라이브 방송에서도 한 번씩 이렇게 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목포 쪽이 어, 이 관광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쉬웠던 게 숙소, 가족들끼리 와서 쉴 만한 숙소가 많이 구축이 안 됐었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 이쪽 평화광장 이쪽에도 어, 좀 새로운 또 호텔들이 좀 생기고 하면서 숙소적인 문제가 점점점 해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제 고향이기도 하지만 이쪽이 저는 식도락 여행은 무조건 목포 안 와보신 분들은 무조건 목포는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. 정말 맛의 고장입니다. 아, 아유, 쏴서. 어? 아이, 쏴서. 어? 아유.
어우야, 이거 어제만 해도 날씨가 <laughs> 저녁에 회 한잔 할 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비바람이 엄청 칩니다. 와. 해장 곽짬뽕.
아, 참. 어. 원래 여기 그 통오징어 짬뽕 있었는데 그걸 좀 자주 먹었었거든요. 음. 근데 이제는 차더라고 그냥 짬뽕만 거의 하시는 것 같네. 아, 해장하자.
오늘 평화광장 목포 간만에 와서 어제 회 한 잔 그리고 오늘 짬뽕까지 해장까지. 주말 같은데 혹시 여행 뭐 가실 때 아직 안 정해지셨다 그러면 목포도 충분히 좀 순위권에 두시고 한번 고민해 보시길 좀 추천드립니다. 자, 사랑하는 사장님들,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